안녕하세요. 국민이주 법률위원 이성경입니다. 날이 갈수록 사업비자의 인기가 뜨겁습니다. 아메리칸 드림을 아시나요? 우리나라가 못 먹고 못 살 때 잘 살아보겠다는 각오 하나로 온 가족을 데리고 미국으로 이주하던 때에 국한된 말일까요? 아메리칸 드림은 미국에서 성공을 이루고자 하는 사람들이 개인의 능력과 노력을 통해 미국에서 성공을 거둘 수 있는 믿음을 나타냅니다. 학연, 지연 없이는 기회조차 갖기 힘든 사회가 아니라 개인의 노력과 역량만으로도 공평하고 다양한 기회가 주어져 스스로 성공을 거둘 수 있는 사회를 뜻합니다. 다양성을 존중하고 다름을 인정하는 열린 사회에서 경제적인 성공뿐만 아니라 교육 분야에서도 많은 학생들이 아메리칸 드림을 꿈꾸며 유학길에 오릅니다. 이는 다양한 인종, 문화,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이주하여 자유롭게 사는 미국 사회의 특징이라 생각합니다. 안정된 직장을 선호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요즘 MZ세대들은 본인의 개성에 맞고 스스로 잘할 수 있으며 만족할 수 있는 개인 사업을 더욱 선호한다고 하죠. 이런 개인 사업을 통해 미국에서 아메리칸 드림을 이룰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먼저 고려해야 할 부분은 단연 E2 사업비자가 되겠습니다. 날이 갈수록 사업비자의 인기가 높아가고 있습니다. 법인에게도 개인에게도 이 사업비자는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미국 내에서 합법적인 경제활동과 자녀의 공립교육을 무상으로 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 상담 사례입니다. 이분은 국내에서 사업을 하시는 분인데요. 아이 둘을 가진 기러기 아빠입니다. 모두 사립교육을 시킨 후에 명문대학을 보냈습니다. 성공한 유학 사례인 거죠. 그런데 그 비싼 학비와 생활비를 아직까지도 10여 년 가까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분이 E2 사업비자가 있다는 사실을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라고 말씀하셨어요. 왜냐하면 그냥 아이들에게 학군 좋은 곳에서 질 좋은 공립교육을 무상으로 시키고 그 돈을 아껴서 아이들 아파트 한 채씩 사줄 걸 하시더라고요. 정말 합리적인 말씀인 것 같아요. 물론 아이들의 교육은 부모님들의 교육 철학에 따라 달리 생각하실 수도 있겠으나 그분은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당시 E2 비자를 적극 활용하셨더라면 기러기 아빠로 외로운 생활을 하시지 않으셔도 되고 교육비를 아껴 그 돈으로 아이들에게 또 다른 기회를 마련해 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저도 그 아버지 말씀에 동의하는 바입니다. E2 사업비자로 미국의 사업체를 마련하여 그 사업체를 자녀에게 물려주고 한국으로 다시 돌아오셔도 좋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녀에게 사업체를 절세하며 증여할 수 있는 기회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집값은 한동안 계속 떨어질 것이라 전문가들이 예상하더라고요. 부동산에서 목돈이 나올 이런 시점에도 불구하고 사업비자 인기는 여전히 뜨겁습니다.
내가 잘할 수 있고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은 아이템을 갖고 계시다면 한국에서 치열하게 경쟁하지 마시고 미국 내에서 아메리칸 드림을 이뤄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사업비자와 관련하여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국민이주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성경이었습니다.